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유민님이랑 같이 프레디 피자가게 술래잡기를 할 겁니다. 네, 유미씨 여기 있고요. 유미님. 네, 유미님.
안녕하세요.
유민이가 저를 이렇게 톡 치면은 유민이가 저를 잡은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술래는 이름표가 보이게 다녀야 됩니다. 전 이름표가 안 보여야 되고요. 유미님은 저기 무대 위로 올라가서 뒤돌아보고 계세요. 빨리요.
10, 9, 8, 7, 6, 5, 4, 3, 2, 1, 0. 땡, 찬다.
시작합니다. 이제 유민이가.
아.
무서워요, 여러분. 아, 진짜. 그럼 이번에는 <laughs> 내가 술래, 이번엔. 빨리, 빨리 무대 위로 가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그래, 타임.
나 광고 나왔어.
그럼 빨리 광고 끝내.
응.
10, 9,
아니, 아직 하지 않았어요.
잠깐만. 10, 9, 8, 7, 6, 5, 4, 3, 2, 0, 땡. 아까 그 방에 가봐야지. 여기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어? 없네? 참 이상하다. 느낌이 좀 쎄한데. 아, 뭐야, 이거. 여기도 없습니다, 여러분. 응? 잠깐. 근데 아까 그 밑에 뭐가 있었던 것 같긴 해. 유민님 찾았습니다. <laughs> 야, 이거 너무 쉽게 찾았더라. 차라리 여기 이렇게 있지. 아유, 야, 이게 무슨 숨은 거냐. 빨리 가. 내가 진정한 숨음을 보여주지. 빨리 가세요.
1, 2,
아니, 무대 위로 가서.
아우, 아우.
아, 좀 빨리 좀 무대 위로 가.
아, 왜 때려?
아, 니도 때렸잖아. <laughs>
아, 진짜. 참 사악하고.
자, 빨리 가세요.
10, 9, 8, 7, 6, 5, 4, 3, 2, 1, 0. 제가 찾는다요.
네?
아까 여기였던 것 같아요. 저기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오, 여러분, 너무 좀 무서웁니다. 유민님이 올 것 같아요. 나 완전 꼭꼭 숨었다.
아, 그럼 땅 파고 막 들어갔지.
아니, 이 안에 있어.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저번에 네가 막 숨었던 데는 아니야. 그리고 이거 아까도 구멍이 많았었는데요. 어우, 뭔 소리야. 아휴, 무서워요. 유민 이름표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전 가까운데, 가까운. 아니, 아니네. 좀 더 머네. 아, 한참 멀어, 한참 멀어. 괜찮아요, 여러분도. 네가 롤러코스터 만들었던 방에 있어. 그게 힌트야.
아, 알겠다. 알아, 알겠다. 아, 형아!
<laughs> 아, 진짜 죄송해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원래 아까부터 이렇게 구멍 있었어. 진짜야?
그럼 어떻게 나가라고?
아, 진짜.
아, 진짜 사망! 아, 뭐야?
어? <laughs> 감히 나를 그렇게 때려가지고 죽여. 일로와, 일로와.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다 살려, 다 살려. 일로와. 야, 이 녀석이. 야, 거기로 가면 니. 그러면은 바이바이.
나.